미국은 1차, 2차 세계대전을 거치면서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근데 미국의 자존심을 한순간에 구겨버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1957년 소련이 세계 최초로 무인 우주선을 띄운 겁니다. 미국이 많이 마음이 상했습니다. 나름대로는 우리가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앞서가는 나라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소련이 세계 최초로 무인 우주선을 띄움으로 한순간에 그러한 마음과 생각들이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열심을 내자, 소련을 따라잡자 해서 우주 경쟁에 뛰어듭니다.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 1961년에 사람을 태운 유인 우주선이 소련에 의해서 세계 최초로 다시 우주에 올라가게 됩니다. 미국 사회는, 미국은 그야말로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이럴 수가 있을까? 우리가 이렇게 뒤처질 수가 있을까? 소련이 우리보다 이렇게 앞설 수가 있을까? 단순히 세계 최초를 소련에 빼앗겼다는 정도가 아니라 그들은 자기들의 삶 전체를 잃어버린 것처럼 미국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 충격과 그런 주저앉음 속에 있던 미국에 새로운 새로운 희망을 준 것이 바로 새롭게 대통령에 당선된 존 F. 케네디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는 60년대 말까지 사람이 우주선을 타고 우주로 가는 정도가 아니라 달에 사람이 착륙하게 하는, 사람이 그 달에 착륙하게 하는 그 일까지 이루어내겠다고 구체적으로 그는 비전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미국이 소련한테 잠시나마 밀린 것은 거대한 아메리카 대륙을 지난 100년 동안 개척해왔던 조상들의 개척 정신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개척 정신을 가지고 우리는 우주로 나아갈 것입니다. 그는 New Frontier 정신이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에게 선포하며 나라를 이끌어 갔습니다. 우리 속에도 충격받는 일이 있습니다. 주저앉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마음이 무너지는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미국은 소련이 먼저 우주에 사람을 띄웠다고 하는 것으로 마음이 무너졌고요. 오늘 여기 성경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가 죽었다고 하는 것으로 그들은 마음이 무너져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내 삶 속에 물질로 인해서 무너짐이 있습니까? 병으로 인해서 무너짐이 있습니까? 때로 가족들로 인하여 무너짐이 있습니까? 직장으로 인해서 무너짐은 없을까요? 우리 속에 여러 모양으로 우리 자신을 무너지게 만드는, 주저앉게 만드는 일들이 있습니다. 직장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결혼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사람의 문제가 그렇습니다. 우리 속에 이 무너지게 만드는 수많은 일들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길 수는 있습니다. 오늘 우리로 막을 수는 없지만 견뎌낼 수 있고 이길 수 있는 이 은혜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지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죽음이라는 것은 단순히 지도자 한 사람의 죽음으로 끝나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나올 수 있었던 것이 모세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누구도 건널 수 없다고 생각했던 그 홍해를 건너는 것도 모세 아니었습니까? 그리고 이 광야를 거쳐올 수 있게 한 것도 모세 아니었습니까? 이 광야에 물이 어디 있습니까? 먹을 게 어디 있습니까? 잘 데가 어디 있습니까? 어디로 가야 되는 방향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모세, 모세, 모세가 이끌어왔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모세가 죽은 겁니다. 앞으로 나갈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손에 잡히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들 가운데는 막막한 것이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그 막막한 삶에 대하여, 갈 길을 알지 못하는 그들에 대하여, 무너져 버려서 일어날 방법이 없는 그들에 대하여 오늘 하나님이 주신 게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 그 자체였습니다. 하나님께서 1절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무너져버린 그 자리, 주저앉아버린 그 자리, 갈 곳이 없는 막막해였던 그들의 삶에 대하여 하나님은 다시 살게 하신 은혜를 주셨습니다. 오늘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 주시는 이 은혜가 무엇인가 하는 것이 우리 속에 깨달아지기를 축원합니다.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오늘 성경은 모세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호와의 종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는 누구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모세의 수종자, 모세의 종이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그려지십니까? 하나님의 종인 모세와 모세의 종인 여호수아 말입니다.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능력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관록의 경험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실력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앞으로 할 수 있는 그 여지의 차이가 있다는 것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모세를 여호와의 종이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종, 하나님의 종이 아니라 모세의 종이라고 표현했을까요? 기왕이면 모세를 여호와의 종이라고 이야기하셨으면 여기 여호수아도, 이제 여호수아도 너도 여호와의 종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좀 그렇게 좀 마음 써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 여호수아가 좀 더 자신 있지 않을까요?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의 종이었지 않느냐? 그래서 큰 일을 행하지 아니했더냐? 그래서 이집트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거 아니더냐? 이 광야에서 살게 한 것 아니더냐? 홍해를 건너게 한 것 아니더냐? 나도 여호와의 종이니라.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백성들이 맞아, 모세가 여호와의 종이었기에 이런 일을 다 감당한 거 아니야? 이런 역사를 만들어낸 거 아니야? 근데 여호수아도 여호와의 종이니까, 하나님의 종이니까 모세처럼 일할 거야. 그렇게 믿어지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기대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의지하지 아니했을까요? 근데 하나님 참 냉정하세요. 얼마큼 냉정하시는가 하면 모세에겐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시면서 여호수아에게는 모세의 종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겐 상처가 되지 아니했을까요? 하나님 이렇게 차별하시나? 맞지 맞아. 내가 모세만큼 훌륭하지 않지. 내가 모세만큼 잘한 것도 없지. 그래도 하나님 나를 기껏 부르시는 게 너는 모세의 종. 하나님, 하나님 섭섭합니다. 하나님 나 상처받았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나를 뭐라고 생각할 겁니까? 하나님 고개를 들지 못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어떻게 백성 앞에 선다는 이야기입니까? 별별 생각이 여호수아에게 다 들어온 것 아니었을까요? 하나님이 정말 모르셔서, 하나님이 그러한 것 고려하지 않으셔서 모세에 대해서는 여호와의 종, 여호수아에 대해서는 모세의 종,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상관없다는 겁니다. 상관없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모세는 여호와의 종이니까 의지했고 너는 모세의 종이니까 덜 의지하고 그렇게 보일 것 같으냐? 아니라는 겁니다. 모세, 그가 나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설 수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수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을 홍해를 건너게 할 수 있었던 것처럼 너 여호수아도 나로 인하여 되느니라. 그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디에 빠져 있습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실망을 합니까? 우리가 어디에서 상처를 받습니까? 우리가 무엇으로 부족하다고 힘들어합니까? 그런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나 여호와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라. 오늘 이 하나님으로 인하여 채움받는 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속에 상처에 의해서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없는 것 때문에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가진 것에 의해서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내가 불리는 것에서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내게 주어진 일로 인해서 영향받는 자가 아니라, 모세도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의 모든 것이 하나부터 열까지 된 것처럼 나 여호수아도 하나님으로 인해서 하나부터 열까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 대해서 모세의 종이라고 이야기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에 대하여 철저하게 따른 사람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모세에게 있어서 온유함이라고 얘기하셨고 모세의 충성됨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여호수아에게 있어서 하나님 보신 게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모세를 섬긴 모습이었습니다. 모세의 종으로서 모세를 충실하게 따르고 모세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모세와 함께하였던 그 여호수아, 하나님은 그것을 보신 겁니다. 우리의 삶 속에 주저앉은 자리, 무너진 자리 이유가 있습니다. 교회가 무너질 때 이유가 있습니다. 인생이 무너질 때 이유가 있습니다. 내가 무너질 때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하나님을 잊은 겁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던 사람, 무너지는 자리입니다. 안에서부터 무너지는 겁니다. 육신의 무너짐은 다가오는 일일 뿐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를 세우신 것 같이 여호수아를 세우시는 겁니다. 그래서 실력에서 차이가 나고 경력에서 차이가 나고 그가 갖고 있는 능력에서 차이가 난다 할지라도 상관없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모세에게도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은 나에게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실력에서 차이가 나고 능력에서 차이가 나고 경력에서 차이가 나도 상관이 없는 모세의 하나님이셨던 그 하나님이 내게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모세의 하나님이셨던 그 하나님이 내게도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내 자녀에게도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이 땅 이 민족 가운데도 하나님이 되어주시는 그 하나 때문에 우리 가운데 실력의 차이, 환경의 차이, 아픔의 차이, 문제의 차이, 실망의 차이가 있을지라도 상관없는 그 은혜가 우리 속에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심으로 이루어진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는 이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주는 땅으로 가라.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고 할 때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그 하나님이 일하시는 증거가 있습니다. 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경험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를 않습니다. 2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뭡니까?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라는 겁니다. 하나님, 이 백성은요, 이스라엘 백성은요, 모세에게도 불순종했던 백성들입니다. 모세의 말에도 토를 달았던 백성입니다. 모세에 대해서도 원망했던 백성들입니다. 그런 백성들이 내 말을 듣겠습니까? 내 말을 따르겠습니까? 이게 여호수아의 마음 아니었을까요? 하나님, 내가 무슨 재주로, 하나님, 내가 무슨 실력으로 이 백성과 함께한다는 얘기입니까? 이 백성을 내가 이끈다는 이야기입니까? 모세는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아닙니다. 왜 나는 아닐까요? 왜 여호수아는 아닐까요? 왜 모세는 됐는데 여호수아는 못하는 것일까요? 내가 능력이 있습니까? 내가 관록이 있습니까? 내가 실력이 있습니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신앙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것이 우리 가운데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순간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못하는 거요? 아닙니다. 내가 안 되는 거요? 아닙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거요? 아닙니다. 내가 풀지 못하는 거요? 아닙니다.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푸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채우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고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고요. 내가가 없어지고 하나님이 생기면 그게 신앙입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게 축복입니다. 그게 나를 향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내 속에 더 이상 내가가 아니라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이끈다는 이야기입니까? 내가 이 백성을 어떻게 일으킨다는 얘기입니까? 내가 어떻게 이 백성과 함께한다는 이야기입니까? 내가가 없어질 때 신앙입니다. 내가가 없어질 때 은혜입니다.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은 그것을 말씀하기를 원하셨어요. 너 이 백성 어림도 없다. 이 백성 중에 반도 아니고 3분의 1도 아니고 10분의 1도 100분의 1도 아니라 이 백성 한 명이라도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우리의 답이 뭘까요? 하나님, 이 백성은 아닐지라도 반은 아닐지라도 10분의 1은 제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 내 힘으로는요, 내 재주로는요, 이 백성 가운데 단 한 사람도 내가 이끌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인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백성을 이끄실 수 있습니다. 내가가 아니라 하나님이 되는 은혜가 오늘 다시 우리 가운데 심겨지기를 축원합니다. 너는 일어나 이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무슨 말씀입니까? 여호수아가 백성을 일으키는 것 아닙니다. 모세의 죽음에서 실망하고 충격받고 낙심했던 그를 일으키는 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호수아에게 임했습니다. 너는 일어나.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자녀를 일으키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 이 민족을 일으키는 겁니다. 우리 속에 믿으십시다. 하나님, 저렇게 사람을 죽이는 것에 연구하고 고민하고 어떻게 하면 사람을 죽일까? 어떻게 하면 이 세상을 어지럽힐까? 하나님, 이런 세력 앞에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한들 해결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듣는다고 해결되겠습니까? 그래요. 나는 아니지만 하나님으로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일으켜 주시는 겁니다. 2절은 계속해서 말씀합니다. 이 요단을 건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홍해를 건넌 거는 이해가 됩니다. 홍해를 건넌 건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홍해를 걷는 건 우리가 믿겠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요단을 또다시 건넌다는 이야기입니까? 기억하십시오. 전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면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길밖에 다른 길 없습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았다고 하면서 왜 지금은 내 힘으로 살려고 하는 겁니까? 왜 지금은 세상으로 살려고 하는 겁니까? 왜 지금은 세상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고요? 내가 위로받은 건 하나님 때문이라고요? 내가 소망을 가지게 된 건 하나님 때문이라고요? 내 문제가 풀어지고 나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은 하나님 때문이라고요? 그러면 지금도 하나님 때문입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그걸 말씀하는 겁니다. 홍해가 하나님 때문이라면 이 요단도 하나님 때문입니다. 내 속에서 전에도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이전에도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도 하나님 때문입니다. 풀어질 것 같지 않고 해결될 것 같지 않고 일어설 것 같지 않고 우리 가운데 그냥 이대로 주저앉아 있을 것 같은 내 삶에 대하여 오늘 전에도 하나님 때문에 되었다면 지금도 하나님 때문에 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과거의 하나님으로 끝나지 아니하십니다. 전에 하나님으로 끝나지 아니하십니다. 전에 하나님이셨던 그 하나님이 지금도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전에 나를 만나주셨던 하나님, 전에 내 기도를 들어주셨던 하나님, 전에 나를 지켜주셨던 하나님, 지금도 나를 지켜주시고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고 지금도 나를 건져내 주신다고 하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요. 내가 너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고요. 우리 가운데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요? 길이 없다고요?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고요? 오늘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하나님이요, 내 눈이 가리워졌어도, 내 눈에 보이는 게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에 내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걸음을 옮긴 줄로 믿습니다. 내가 또 한 걸음 또 한 걸음 앞으로 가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로 앞으로 가게 하시고 나의 길을 만드시고 나로 하여금 여기서 벗어나게 하시는 역사가 되는 것, 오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내 삶 속에, 내 생각 속에 은혜임을 깨닫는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하나님으로 인하여 살게 하시는 이 일들에 대하여 우리 속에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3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3절 말씀이 뭡니까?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내가 다 너에게 주었노라. 하나님이 우리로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는 믿음입니다. 발로 밟으면 너희 땅이 되리라 믿는 겁니다. 하나님, 어떻게 발로 밟는다고, 내가 이 땅을 밟는다고 내 땅이 되겠습니까? 이 땅이 주인 없는 땅입니까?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까? 이 땅에서 지금 경작해서 보리를 수확하고 밀을 수확한 사람이 없습니까? 그래서 내가 밟기만 하면 다 내 땅이 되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주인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오늘 보리를 심고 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너의 발로 밟으면 너의 땅 되리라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 어떻게 해요? 우리 신앙에서 내가 신앙을 가지고 있다, 내가 믿는다고 얘기할 때 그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신앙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어떻게라고 하는 부분이 하나님께 맡겨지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딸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이 어떻게 해요? 하나님, 내 인생이 어떻게 해요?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99세 된 내가 어떻게 아들을 낳겠습니까? 하나님, 내 아내는 이제 여자로서 그가 아이를 가질 수 있는 능력을 다 상실해버렸습니다. 그런 여자가 어떻게 아이를 갖는다는 말입니까? 그래요. 우리 속엔 수없이 어떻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돈을 벌어요? 하나님 어떻게 취직이 돼요? 하나님 어떻게 병이 나아요? 하나님 어떻게? 그래요. 바로 그 어떻게가 하나님께 맡겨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맡겨졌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떻게가 걱정이 되지 않습니까? 그게 믿음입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 속에 수없는 어떻게가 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취직이 돼요? 하나님 어떻게 결혼을 하게 돼요? 하나님 어떻게 달라지게 돼요? 하나님 어떻게 풀어지게 돼요? 하나님 어떻게 고침받게 돼요? 하나님 어떻게 병나음이 되게? 그래요. 이 수많은 어떻게가 우리 가운데 걱정이 되지 아니하고 의심이 되지 아니하고 염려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맡겨지는 걸 믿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것을 너에게 주었노라. 어떻게 내게 주어져요? 어떻게 내 땅이 돼요? 그 어떻게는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이 어떻게가 하나님께 옮겨졌음을 보기 원하십니다. 분명히 이 어떻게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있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어떻게가 하나님께 옮겨져서 하나님께 맡겨져서 더 이상 어떻게 때문에 걱정하지 아니하고 염려하지 않는 그 믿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믿음의 행동, 발로 그 땅을 밟는 겁니다. 이 믿음의 행동이 바로 믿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떻게가 하나님께 맡겨졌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12년 된 혈루병 환자가 예수님의 옷가만 만져도 나음을 얻겠다, 그가 믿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행동으로 옮깁니다. 예수님의 옷가를 만집니다. 그리고 고침을 받습니다. 내가 어떻게 나음을 얻으리요? 12년 동안이나 내가 병중에 있었는데 12년 동안 나은 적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나음을 얻으리요? 그는 그 어떻게가 없어져 버렸습니다. 어떻게가 주의 손에 맡겨져 버렸습니다. 예수님 옷가를 만졌습니다. 그리고 나음을 얻었습니다. 백부장이 자기의 하인이 병고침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때 백부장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우리 집에 오지 마십시오. 여기서 말씀만 하십시오. 나도 남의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 오라 하면 오고 가라 하면 갑니다. 예수님 말씀만 하시면 내 종이 나을 것입니다. 믿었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행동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찾아와서 오시지 말라고요. 그냥 여기서 말씀만 해달라고요. 믿음의 행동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종이 고침받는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믿음이 뭡니까? 믿음의 행동이 있는 게 믿음인 겁니다. 내 속에 믿음의 행동이 있습니까? 로마서 10장은 얘기합니다. 너희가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죄사함을 받으리라, 영생을 얻으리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리라. 그리고 믿음의 행동이 뭡니까? 입으로 시인하는 겁니다. 내 속에 마음으로는 믿었는데 믿음의 행동 말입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 말입니다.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것 말입니다. 예수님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이 믿음의 행동 어디 갔습니까? 주께서 우리를 일으키기 원하십니다. 우리를 주저앉은 자리에서 다시 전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게 만드십니다. 그 만드시는 주의 역사가 바로 나로 믿음 갖게 하시는 겁니다. 믿음의 행동이 있게 하시는 겁니다. 내 삶 속에 믿음의 행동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이 믿음의 행동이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님 오실 필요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됩니다. 이 믿음이 믿음의 행동인 것입니다. 바로 내 마음에 믿었던 것을 입으로 시인하는 믿음, 믿음의 행동입니다. 바로 이 믿음, 믿음의 행동으로 말미암아 오늘 주저앉은 자리에서, 무너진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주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7절과 8절입니다. 말씀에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이 말씀을 떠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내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있어야 될 자리가 있습니다. 내 안에 어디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까? 사람마다 사람을 재는 기준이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 재는 기준이 하나님이십니까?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일을 결정할 때 말입니다. 그 결정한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십니까? 내가 행동으로 옮기는 자리에, 내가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자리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계시다면 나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오늘 세상이 있지 아니하고 돈이 있지 아니하고 명예가 있지 아니하고 내 유익이 있지 아니하고 사람이 있지 아니하고 세상이 있지 아니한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일으키시는 은혜가 우리 속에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